앙기모띠 왔네. 우리 앙기모띠 얼마나 지존이길래? 오? 와, 이게 가능해? 이게 나올 수 있는 거야? 야, 이게 4맥댐에 20명중이 나올 수 있는 거야? 두 줄이면 맥댐 4까지 붙나요? 어떤가요, 여러분들? 내가 알기로는 명중률은 22 만땅이고 두 줄이면 최대 피해 4가 만땅이에요? 와, 그럼 만땅 만땅 뜬 거네? 피해 만땅 명중 만땅이지. 와, 씨. 그럼 만땅 만땅 뜬 거네? 와, 롯데네. 롯데네. 만땅 만땅 떠버린 거네. 와, 록된다. 릴인다. 와, 렐이네. 와, 씨. 졸라 좋네 이거. 와, 레리 보는데? <laughs> 너무 잘 봤습니다. 와, 이거 뭐 오퍼 받아봤어요? 얼마예요 이거? 와, 리려 뿌노. 아, 쓸 거예요? 직접 쓰실 거예요? 와, 여러분들 봤을 때 이거 오퍼 한 얼마 정도 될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가격은 어느 정도일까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들. 와, 두 줄 중에 피해 만땅 면준 만땅이야. 와, 잘 봤습니다. 고맙습니다.